안녕하세요. 비전메이커의 시청각 성경 공부 교재 만들기 프로그램은 모두 세 종류로 마인 에센스, 마인, 마인라이브 모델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주로 마인 에센스 모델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PPT로 자료를 만든다는 생각만 해도 머리에 쥐가 나시는 분께 지나간 설교집 빠르게 정리하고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그림, PPT 자료, 동영상 자료가 체계적으로 정리가 되어지고 또 교육용 교재로도 자동 만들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또 얼마나 유용한 도구가 되겠습니까? 그래도 마음에 부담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하듯 그저 워드 정도 사용할 정도의 컴퓨터 지식밖에 없는데 클릭 클릭만 해도 시청각 교재가 그 즉시 만들어진다고 하니 얼마나 좋습니까? 특히 그림 자료나 강사의 원고는 자동 PPT 화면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별도로 PPT 슬라이드 같은 화면을 만들 수고와 노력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신학자나 신학교 교수님께 비전메이커의 마인 프로그램은 그 시청각 교재를 만들어주는 유용한 도구가 될 뿐만 아니라 또 그동안 설교한 수천 수만 편의 설교, 그리고 일주일에도 몇 번씩 하시는 설교와 강의를 오늘의 설교 제목과 본문 구절인 성경 장절만 입력해도 성경 66권 장별로 자동 잘 정리가 되는 설교집이 만들어진다면 좋지 않겠습니까? 여기에 설교를 녹음한 파일이나 또 본문과 관련된 그림 자료, 또 파워포인트 자료, 동영상, 인터넷 유튜브 자료 등 우리 강사님이 갖고 있는 모든 컴퓨터 자료를 클릭 클릭해서 등록하기만 하면 시청각 성경 공부 교재가 바로 완성돼 나가는 것입니다. 한 발 더 나가서 오늘의 설교의 어떤 단락을 정의하고 또 단락별로 그림, 또 파워포인트, PPT, 동영상 등 자료를 등록하고 그렇게 해서 단락별로 설교 원고를 만든다면 더 짜임새 있고 더 심층적인 시청각 설교, 시청각 교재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또 그렇게 만들어진 시청각 교재를 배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 교회 표준 성경 공부 여러 과목을 만들고 또 요즘 유튜브 방송들을 많이 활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시간과 장소에 구분 없이 상관없이 성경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지 않습니까? 또 그러려면 그런 강의 준비나 그런 교재가 있어야 되겠죠. 늘상 하시는 설교나 강의 준비들은 다 이렇게 원고를 만들고 또 관련된 그림 자료, 파워포인트 자료들 이렇게 다 준비하는 것이 늘상 하시는 일 아닙니까? 그렇게 강의 원고나 이런 것들은 다 컴퓨터를 이용해서 아래 한글이나 워드나 이런 걸로 지금도 사용하고 계시지 않나요? 그런 정도의 컴퓨터 사용하실 수준이시면 저희 비전메이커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자동 시청각 교재가 만들어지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오늘 본문이 정해지면 저희 비전메이커 프로그램에서는 12종의 번역 성경, 예를 들자면 개역개정, 쉬운 성경, 표준 성경, 현대어, 원어 성경까지 이렇게 12종류의 번역 성경이 자동 만들어지고요. 자동 만들어진다는 얘기는 파워포인트와 같은 화면이 이미 본문이 정해지면 자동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여러 문헌에 있는 관주성경, 또 지도, 성지자료 등 성막자료 등 그런 그림 자료가 체계적으로 잘 정리된 그 데이터베이스. 저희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그 오피스 프로그램이 있죠. 파워포인트 같은 프로그램도 오피스 프로그램의 하나인데 거기에 MS Access라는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DB가 구축되어 있고 그 DB를 통해서 자동 자료가 검색되고 또 검색된 자료는 자동 PPT 화면으로 만들어서 모니터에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설교자나 강사님 갖고 계신 모든 그림 자료, 또 원고 이런 것도 그냥 입력만 하면 자동 PPT 화면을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냥 이번 설교에는 이런 목차에 이런 단락으로 이런 자료를 등록할 거야 라고 클릭 클릭하기만 하면 자동 시청각 교재가 만들어진다는 것이지요.
우리 발표자 도구라고 한다면 널리 사용되는 PPT를 따라갈 프로그램이 현재 어디 있겠습니까? 또 PPT 프로그램에 그래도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있는데, 어떤 한 가지 주제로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만들기는 좋은데 그런 주제들을 모아서 종합적으로 체계를 만들고 또 그렇게 해서 하나의 교재를 만들어 나가기는 쉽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기저기 흩어진 PPT 자료를 하나로 합해가지고 하나의 PPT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만든 자료는 부피가 커질 수밖에 없죠. 어떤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그 한 권에 그렇게 커진 자료가 슬라이드 그림만 뭐 몇천 장이 되더라고요. 그것이 하나의 PPT 파일로 되어 있으니까 불러낼 때도 뭐 상당히 컴퓨터 성능도 좋아야 되고 또 앞뒤 전후로 왔다 갔다 하면서 강의하실 경우에는 굉장히 비효율적이 됩니다. 그는 뭐 평면적으로 쭉 펼쳐놓은 책이기 때문에, 즉 2차원 구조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에 저희 비전메이커에서는 마인이란 모델로 3차원 구조로 시청각 성경 공부를, 교재를 만드는 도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어떤 책에 있고 뭐 신론이라든지 성령론이라든지 이런 책 있고, 또는 성경 66권 별로 뭐 창세기 강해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책명이 정해지고 그 책에 따른 목차를 만들고, 또 그 목차를 뭐 목차가 오늘 본문인 한 설교라고 한다면 그 설교도 다시 단락으로 나누고, 또는 뭐 단락을 1대지, 2대지 이렇게 단락으로 대지로 바꿔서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좀 더 단락을 구분해서 만들고 그 구분된 단락별로 어떤 책자를 쭉 만들어 나간다는 개념입니다. 근데 그런 것이 모여서 하나의 시청각 책이 되는 것이죠. 조금 복잡하게 되었네요, 설명이요. 사실 PPT를 어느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할지라도 사실 PPT로 자료를 만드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많은 시간이 걸리죠. 그러나 저희 마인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면 성경 장절별로 이미 관련된 DB를, 자료를 데이터베이스로 제공함으로 오늘의 본문과 관련된 자료를 검색해서 자동 시청각 자료로 딱 만들어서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PPT를 잘 몰라도 또 할 수는 있어도 많은 시간을 절약해 줄 뿐만 아니라 모든 자료가 3차원으로 정리가 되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3차원으로 정리된다는 것은 새로운 내용을 더 추가한다든지 또는 삭제한다든지 이럴 때 데이터베이스 구조 특성상 쉽게 그 사이를 껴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문서로 책을 만들면 1차 편집, 2차 편집에서 새로운 책을 만들어야 되지만 저희 데이터베이스 개념은 그냥 얼마든지 쉽게 그 사이에 껴넣고 또 잘못된 것은 바로 수정해 나갈 수 있고 그렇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런 PPT 자료뿐만 아니라 오늘의 설교 제목과 관계되는 또는 오늘의 목차와 관계되는 동영상 자료 또는 PDF 자료, 아래한글일 수도 있고 엑셀 또는 인터넷 자료 또는 유튜브 자료 등 내 컴퓨터에서 작동되는 모든 컴퓨터 그런 자료까지 오늘 교재의 목차와 또는 단락에도 그러한 동영상이나 PPT 자료를 단락별로도 등록하고 또 클릭을 하면 바로 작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저희 그 화면 설계는 강사 모니터와 시청자가 보는 이 화면을 서로 독립적으로 설계를 해놨습니다. 그러면서 강사 화면에는 지금 프로젝터 또는 시청자 화면으로 송출되고 있는 화면과 그다음 또 대기한 화면 목록들, 또 나의 강의 원고 등을 다 이렇게 한눈으로 보면서 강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진행이 매끄럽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저희 마인 에센스 모델은 PPT 같은 화면을 자동 만들어 주는 기능이고요. 요 만드는 기능에 이 기능에 더해서 파워포인트처럼 화면을 만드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렇게 벌써 뭘 만든다라면 좀 골치 아프죠? 조금 더 숙달이 된다면 파워포인트로 화면을 만드는 것보다는 훨씬 더 빠르고 쉬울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파워포인트처럼 화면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인 마인 모델과 카메라나 이런 생중계 화면 위로 문자 자막을 내보낼 수 있는 마치 방송국처럼 그런 마인 라이브 모델이 있습니다.
즉 에센스 모델은 PPT 같은 화면을 자동 만들어 주는 거고요. 마인 모델과 마인 라이브 모델은 이 에센스 기능에 더해서 화면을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도 발표자 도구라면 널리 사용되는 이 PPT를 따라갈 프로그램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자주 사용하지 않는 기능들은 빼고 또 수백 종의 배경용 그림이나 또 성경 관련된 이런 그림 자료들을 다 같이 제공함으로 해서 일반적으로 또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기능들은 파워포인트로 화면을 만드는 것보다 더 쉽고 더 빠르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그런 자료들을 데이터베이스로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이거 갖고는 저희 프로그램이 파워포인트만큼은 그렇게 다양하진 않고 그러니까 그 부족한 점은 그냥 파워포인트로 만들어서 오늘의 이 단락 또는 이 목차의 자료는 이 파워포인트를 이 기능에 대한 것을 등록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편적인 거는 널리 쉽게 쓰는 건 비전 메이커의 마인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고, 그렇지 않은 부족함을 느끼시면 느끼는 만큼 파워포인트로 자료를 만들어서 오늘의 목록에 등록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기능들은 주제별 성경 공부 만들기에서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이 마인 에센스 모델은 제공을 128GB USB로 제공이 되고요. 또 이렇게 PPT처럼 화면을 만들어주는 기능까지 있는 마인과 마인 라이브 모델은 SSD 타입, SSD 타입은 굉장히 빠르게 작동을 하죠. SSD 타입의 외장형 휴대용 하드로 제공이 됩니다. 용량은 1TB, 즉 1000GB로 제공되니까 뭐 웬만한 교재들은, 신학교 교재들은 다 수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인 에센스 모델에 대한 사용을 자세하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인 모델하고 마인 라이브 모델은 이 주제별 성경 교재 만들기 동영상이 이미 만들어진 것이 있으니까 그 설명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